OO되는 레인부츠가 있다. 스타일 and 실용성 잡기 꿀팁. 이 제품 뭐지? 어린이용 레인부츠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2025 아스트로 보이 빅 레드 부츠인데요. 귀여운 배틀 만화 디자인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주죠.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신길 수 있어요. 저는 이 부츠를 보면서 정말 멋진 아이템이다 라고 생각했거든요. 부츠 높이는 낮아서 아이들이 신기 편리하답니다. 디자인도 귀여워서 외출할 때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여성용 레인부츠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PVC 소재로 만들어진 미끄럼 방지 레인부츠인데요. 길이가 38cm로 튼튼하고 스타일리시하죠. 특히 두꺼운 바닥 덕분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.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발을 보호해줄 수 있습니다. EU 사이즈 36부터 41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내 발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면 되겠죠. 디자인도 세련되어 패션 아이템으로도 활용 가능하고 실용성도 만점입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는 레인 슈즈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앙클 레인 슈즈인데요. 디자인이 영국 스타일로 정말 세련됐어요. 그리고 플랫폼 높이가 35cm라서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답니다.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서 비오는 날에도 안전하게 걸을 수 있어요. 또한 방수 소재로 제작되어 물에 젖지 않고 착용감도 우수하답니다. 이렇게 실용적인 아이템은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